두릅이 요런 거는 요런데 이제 요쪽에 보면은 요런 건 수확을 지금 해야지 이제 최상품으로 칠, 칠 것 같습니다. 야, 요거 뭐 다른 일도 바쁜데 이거부터 수확을 해야 되겠네요. 전체적으로 이래 보면은 다들 다 잘 크고 있습니다. 야, 이건 뭐 날마다 등산하려면 아주 뭐 죽어났습니다. 죽어났어. 아, 이거 한 며칠은 이 두릅 수확했는데 이제 두릅하고 엄나무, 엄나무도 이천오백 주, 두릅은 사천 주 이래 심었는데 보편적으로 뭐 올해 농사가 잘 될 것 같은 그런 예감입니다. 이런 거 이제 날마다 올라와야 되겠네요. 날마다 큰 거 위주로 이제 수확을 해야 되니까. 아, 이것도 일 바쁘게 생겼습니다. 이거 지금 뭘 가방을 들고 올라왔어야지 큰 거를 따, 따갖고 내려가는데 그렇지도 못하고. 아, 하여튼 야, 이쪽은 꼭대기부터 이게 빨리빨리 큽니다. 아주 아주 이쁩니다. 맛있게 생겼습니다. 요 지금 봄나물을 드시고 싶은 분들이 서둘러 갖고 그냥 언제 수확하냐고 전화가 자꾸만 오는데, 야, 빨리빨리 할 예정입니다. 이제 어, <laughs> 남의 손이 닿으면은 아주 말짱 농사 망칩니다. 아주. 요런 놈들도 요 새쌍둥이 한 나무에서 이렇게 새쌍둥이가 올라오고, 야, 요거 누가 따간 것 같습니다. 벌써 짐승이 먹었는지. 아, 이거 아니, 짐승이 먹은 게 아니라 누가 따갔네요. 아주. 야, 이렇게 보면은 요런 거 요런 게 따간 자리입니다. 요, 요쪽도 누가 따가고. 아니야, 요건 짐승이, 짐승이 먹은 것 같아, 요건. 야, 뭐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쭉 돌면 일단 뭐 빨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두릅 필요하신 분들은 저 설명란에 전화번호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걸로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